안녕하세요, 스피서입니다. 오늘 제가 전해드릴 첫 번째 경기는 애틀란타 혹스 대 샬럿 호네츠인데요. 혹스가 125대 106으로 승리했습니다. 트레 영이 오랜만에 우리가 알던 그 트레 영으로 돌아왔습니다. 트레 영은 이번 시즌 폼이 매우 안 좋은데 오늘은 31득점에 1리바운드, 9어시스트, 1스틸, 3점 2개, 자유투 14개 중에 13개를 넣었어요. 근데 이게 앞선 수비를 잘 못하는 호네츠 상대로 한 거라 이게 영의 폼에 올라온 건지 아니면 오늘만 이렇게 잘 하는 건지는 더 지켜봐야겠습니다. 그리고 보그단 보그다노비치도 잘했는데 오늘 28득점에 9리바운드, 1스틸, 3점 7개를 넣었습니다. 특히 이 슛이 쏘는 거마다 다 들어가는 느낌이었습니다. 터프한 슛도 잘 넣더라고요. 호네츠에서는 오늘 라멜로 볼 한 명 잘했습니다. 볼은 27득점에 2리바운드, 3어시스트, 1스틸, 1블락, 3점 7개를 넣었습니다. 볼이 엄청 잘했고 반대로 켈리 우브레 주니어가 못했는데 우브레 말고도 팀 전체적으로 너무 엉망이에요. 경기력이 진짜 안 좋습니다. 제 기억이 맞다면 이 경기 1점 차이까지 따라잡았었는데 거기서부터 갑자기 또 엉망으로 농구를 하면서 점수가 20점 차이로 다시 벌어졌어요. 호네츠는 공격을 할 때 이 offense 세트 플레이가 없는 느낌이고 프리 플로우로 경기를 뛰는 것 같았습니다. 호네츠는 이로써 7연패를 하고 있고 저번 경기가 끝나고 호네츠의 감독 스티브 클리포드가 선수들이 너무 열심히 안 뛴다고 대놓고 저격을 했는데도 오늘 이런 경기력이 나왔습니다. 오늘 제가 전해드릴 두 번째 경기는 올랜도 매직 대 보스턴 셀틱스인데요. 매직이 117대 109로 승리했습니다. 이로써 매직은 5연승을 하게 되었고 매직의 경기력이 확실히 좋아졌어요. 매직의 경기력이 올라온 가장 큰 이유는 무조건 마켈 펄츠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매직은 펄츠가 뛰고 안 뛰고의 차이가 가장 크다고 생각합니다. 이번 시즌 펄츠가 뛰지 않은 21경기 중에서는 5승밖에 못했는데 펄츠가 뛴 9경기 중에서 벌써 5승을 했어요. 그리고 그 9경기 중에서 2경기는 출전시간 제한으로 얼마 못 뛰었기 때문에 출전시간 제한이 없는 7경기 중에서는 매직이 5승 2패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경기 4쿼터에 셀틱스가 계속 따라오려고 하는데 펄츠가 3번 연속 득점을 하고 playmaking도 하면서 매직이 가지고 있던 리드를 지켰습니다. 그리고 모 바그너도 오늘 23분 뛰었는데 25득점에 8리바운드, 1어시스트, 1스틸, 야투율 75%를 쐈습니다. 셀틱스 오늘 경기에서는 뭘 봤냐면 셀틱스가 이번 시즌 처음으로 알 호포드 그리고 로버트 윌리엄스 2명 다 뛰는 경기였거든요. 특히 로버트 윌리엄스의 시즌 데뷔전이 궁금했는데 오늘 벤치에서 나와 9득점에 5리바운드, 1어시스트, 1스틸, 1블락, 야투율 100%를 쐈습니다. 셀틱스 전체적으로 좀 아쉬운 거는 이번 시즌 셀틱스가 공격을 역대급으로 잘 하고 있었는데 그 offense가 최근 몇 경기 안 좋아진 느낌이에요. 공이 별로 잘 안 도는 느낌이 듭니다. 인디애나 페이서스 대 클리브랜드 캐벌리어스 경기는 캐벌리어스가 118대 112로 이겼습니다. 이 경기는 페이서스가 1, 2, 3쿼터 계속 리드를 했는데 10점 차이 나던 거를 4쿼터 시작부터 캐벌리어스가 따라가기 시작했어요. 클리브랜드는 리그 전체에서 수비 rating 1위로 매우 잘하거든요.
근데 그게 4쿼터 가장 중요할 때 나왔습니다. 제디 오즈만이 득점 두 번을 하면서 분위기를 가지고 왔고 도노번 미첼이 4쿼터에 미쳤습니다. 미첼은 커리어에서 big shot을 진짜 잘 넣는 선수죠. 오늘 4쿼터에만 18득점을 했고 특히 잽 스텝을 3번 정도 하고 3점을 넣으면서 경기를 역전했던 이 플레이가 진짜 컸습니다. 미첼은 오늘 41득점에 1리바운드, 3어시스트, 1스틸, 3점 8개를 넣었어요. 에반 모블리가 코너에서 쏜 3점도 굉장히 중요했습니다. 제 느낌에 페이서스는 이번 시즌 잘하고 있다가 꼭 4쿼터에 이렇게 역전을 당해서 진 경기가 많은 것 같아요. 약팀들이 보통 이런 모습을 많이 보여주는데 페이서스 팬들은 속이 터질 것 같고, 제가 저번에도 타이리스 할리버튼의 이 3점 너무 기복이 심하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도 할리버튼이 14어시스트를 하기는 했지만 3점을 8개를 쏴서 1개도 못 넣었습니다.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 대 필라델피아 식서스 경기는 식서스가 118대 106으로 승리했습니다. 이 경기는 워리어스에서 이 커리가 어깨 부상으로 빠졌기 때문에 별로 기대가 되지 않았는데 제임스 와이즈먼이 G리그에서 올라와서 복귀를 한다는 걸 보고 와이즈먼의 실력이 궁금해서 경기를 봤습니다. 우선 식서스부터 말씀을 드리면 조엘 엠비드가 34득점에 13리바운드, 4어시스트, 4스틸, 2블락, 3점 2개로 턴오버 빼고는 매우 잘했고, 제임스 하든도 후반에는 좀 아쉬웠지만 전반에 매우 잘해서 27득점에 5리바운드, 9어시스트, 3점 4개를 넣었습니다. 워리어스에서는 단테 디비친조가 전반에 3점을 많이 넣으면서 마치 스테픈 커리 같았어요. 하지만 후반에는 조용했고 와이즈먼은 제가 보기에 G리그로 내려가기 전보다는 실력이 조금 늘은 것 같아요. 오늘 벤치에서 나와 6득점에 4리바운드를 기록했는데 스크린을 계속 걸려고 노력하는 게 보였고, 그리고 스크린을 걸 때 조금 제대로 걸려고 body를 contact을 하려고 하는 그런 모습이 보였습니다. 한 가지 아쉬운 거는 타이 제롬도 오늘 벤치에서 나왔는데 오늘 경기 전체를 보면 뭐 못하지는 않았어요. 그런데 제롬이 와이즈먼한테 lob 패스를 줄 기회가 여러 번 있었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passing vision이 별로여서 그런지 기회를 날리는 모습이 조금 나왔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클레이 탐슨 경기를 보는데 오늘 <laughs> 조금 막 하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을 받았습니다. 브루클린 네츠 대 토론토 랩터스 경기는 네츠가 119대 116으로 승리했습니다. 이 경기 팽팽했는데 네츠가 이번 시즌에 클러치 경기일 때 이 경기 전에 10승 3패를 했는데 오늘도 클러치 경기를 이겼어요. 그리고 네츠는 최근 10경기 이제 9승 1패로 매우 핫합니다. 경기 1분 정도 남겨놓고 프레드 밴블릿이 미드레인지를 넣으면서 역전을 했고, 그 다음에 바로 카이리 어빙이 레이업을 하면서 바로 또 역전을 했어요. 스카리 반즈가 몸을 이용해서 안쪽으로 들어가서 득점을 했고, 그 다음 카이리 어빙이 kick out 패스를 유타 와타나베에게 주면서 코너에서 3점을 아주 잘 쏘는 와타나베가 또 클러치 3점을 넣었습니다. 그 다음 반즈가 파울을 당해서 자유투를 2개 다 넣어서 동점이었는데 카이리 어빙이 3점 step back winning 버저비터를 넣으면서 경기를 마무리 지었습니다. 어빙은 오늘 32득점에 3리바운드 5어시스트 3점 3개를 넣었고, 듀란트도 28득점에 4리바운드 3어시스트 1스틸 3점 2개, 야투율 약 66%를 쐈어요. 유타 와타나베도 벤치에서 나와 아주 잘했는데 17득점에 3리바운드, 1어시스트, 1스틸, 3점 3개를 넣었습니다. 아까 보여드린 3점도 있지만 4쿼터 중요할 때 그 전에 playmaking을 한 것도 있었거든요. 와타나베는 오늘 마진 플러스 12로 양팀 전체 1위로 경기력이 매우 좋았습니다. 랩터스에서는 프레드 밴블릿이 39득점에 5리바운드, 4어시스트, 1스틸, 1블락, 3점 4개를 넣었습니다. 밴블릿은 저번 경기에서도 39득점으로 잘했는데 오늘도 39득점을 넣었어요. 하지만 아쉬운 거는 오늘도 43분을 뛰었고 저번 경기 38분, 그전 경기 42분으로 닉 너스 감독이 프레드 밴블릿을 너무 많이 뛰게 만들고 있습니다. 그 다음 제가 전해드릴 경기는 포틀랜드 블레이저스 대 댈러스 매버릭스인데요. 매버릭스가 130대 110으로 승리했습니다. 이 경기는 garbage 경기가 나오긴 했는데 그래도 얘기를 하고 싶었던 게 크리스찬 우드가 오늘 벤치에서 나와서 매우 잘했어요. 30분을 뛰고 32득점에 12리바운드, 2블락, 3점 2개를 넣었거든요. 우드와 돈치치와의 호흡도 꽤 좋아 보였고 블레이저스의 수비가 별로 안 좋은 건 맞기는 한데 그래도 계속 우드를 막지 못했습니다. 돈치치도 오늘 잘했는데 33득점에 6리바운드, 9어시스트, 3점 5개를 넣었습니다. 특히 돈치치의 이 덩크는 진짜 대박이었어요. 맥시 클리버가 이제 부상 때문에 꽤 오랫동안 못 뛸 거기 때문에 과연 이제는 제이슨 키드 감독이 크리스찬 우드 출전 시간을 많이 줄 것인지 그게 궁금합니다. 오늘 제가 전해드릴 마지막 경기는 덴버 너게츠 대 LA 레이커스인데요. 레이커스가 126대 108로 승리했습니다. 앤서니 데이비스가 오늘 경기에서 오른발 부상으로 경기에 돌아오지 못했습니다. 경기를 지고 있던 레이커스 3쿼터 마지막에 20대 5 런을 하면서 역전을 했고 4쿼터에 벤치 선수들이 매우 잘해줬어요. 맥스 크리스티의 3점 2방과 공격 리바운드도 좋았고 러셀 웨스트브룩과 토마스 브라이언트가 매우 좋았습니다. 러셀 웨스트브룩은 벤치에서 나와 15득점에 11리바운드, 12어시스트, 2스틸로 트리플 더블을 기록했습니다. 토마스 브라이언트가 앤서니 데이비스가 빠진 그 빈자리를 채워줬는데 21득점에 6리바운드, 1어시스트, 2스틸, 야투 11개 중에 9개를 넣었어요. 그리고 르브론 제임스가 30득점에 9리바운드, 4어시스트, 2스틸을 기록했습니다. 진짜 젊어진 건지 뭔지 모르겠는데 오늘도 르브론의 멋있는 덩크가 나왔고 점프력은 예전 같지는 않지만 커팅하는데 그 스피드가 굉장히 빨라 보였습니다. 덴버 너게츠는 문제가 많습니다. 특히 이 수비의 문제가 너무 큰데요. 수비가 너무 안 좋아요. 너게츠가 작년 그리고 그 전까지는 그래도 수비가 중간 정도 평균 정도는 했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번 시즌은 너게츠의 수비가 리그 최하위권이에요. 특히 머레이의 수비가 눈에 많이 띄었고 턴오버도 많이 했습니다. 요키치의 수비도 오늘 조금 눈에 띄었어요. 토마스 브라이언트를 아예 못 막았습니다. offense에 있어서도 요키치가 전반에는 잘했지만 후반에는 잘 안 보였습니다. 너게츠의 이번 시즌에 새로운 KCP하고 브루스 브라운도 있는데 수비가 이렇게까지 안 좋은 게 이해가 잘 안 되네요. 너게츠 수비가 좋아질 수 있을까요? 이제 내일 경기 승부 예측입니다. 저는 내일 경기 중에서는 댈러스 매버릭스 대 클리블랜드 캐벌리어스 경기가 가장 기대가 되는데요. 양팀 다 back-to-back 경기이기는 한데 매버릭스는 어웨이 경기죠. 저는 양팀 depth에 있어서 차이가 꽤 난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캐벌리어스를 고르겠습니다. 제가 준비해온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I run through the money, the pressure be calling.
On my blessings, I feel like I'm falling. The birdie is back. Tell me I'm garbage, I'm going through something, that's why I ain't calling. Phone and progression is all that I wanted. The phone and affection, I summon and dub it. 'Cause bitch, I got problems on problems on problems on.